다시 랜딩합니다. 더블 히트, 더블, 더블 히트. 아, 또 크다 크다. 자, 갈치에 들어가면 한번 보시다. 갈치. 자, 갈치 좋다. 안녕하십니까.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드를 만드는 남자 톡톡이 오늘 진해에 왔습니다. 진해. 톡톡이님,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드가 색깔이 틀리네. 노라네요. 아, 요거 요거는 갈치 잡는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드 텐빈 전용대에 장착이 되는 겁니다. 요 손잡이에 장착을 하면 갈치 낚시 전용, 그러니까 요 낚싯대는 갈치 전용 텐빈 오모리그 하는 갈치대입니다. 오늘 요걸 가지고 갈치를 잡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갈치 낚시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저 심해 먼바다 나가서 외줄 낚시 십 단 십이 단 손으로 막 하는 이런 낚시 생각하시잖아요. 요즘 내만 준내만의 낚싯대 한 대를 가지고 하는 요 텐빈 낚시, 텐야 낚시, 그리고 지깅 이런 게 유행입니다. 톡톡이는 오늘 요걸 가지고 텐빈 텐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또 하나하나 하면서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들은 오늘 둘이서 갈치 낚시 왔습니다. 갈치, 이때까지 한치 시즌이었잖아요. 한치 시즌 때는 갈치가 거목이, 이제 거목이 풀리고 팔월 이일 두 번째 날 둘이 갈치 낚시.
네.
두 번째 날이니까 둘이 왔잖아. 둘이 오늘 많이 잡아야 돼요.
많이 잡읍시다.
자, 많이 잡읍시다.
화이팅!
위에 보여 아랍에서 왔는 거고, 위에 보여 홍콩에서 왔는 건도 어디서 왔었어요?
사람들이 조선족인 줄 알아요.
<laughs>
<laughs> 토종 한국인입니다.
예. 자, 석양이 이제 아름답게 지고 있습니다. 곧 어두워지면 낚시가 시작이 되겠죠. 자, 이렇게 톡톡이는 갈치 텐빈 오모리그 전용대 일칠공 배터리 장착하고 한 대 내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똑같은 전용대 티타늄 솔드 장착하고 거치 한 대 하고 있습니다. 두 대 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장관님은 오모리그 전용대 가지고 앞에 초리대는 갈치 전용 티타늄 솔드 장착하고 낚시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담비님 첫 히트, 첫 히트하고 릴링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심이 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 오십 미터에서 올라오는 갈치. 자, 한번 봅시다, 한번 봅시다. 갈치, 첫 갈치 올라왔습니다. 히트 했습니다. 히트.
열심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열심히. 오십 미터에서 한참 올라오죠. 자, 자, 요거는 삼지급 되네요. 삼지급. 삼지급 한 마리. 다시 랜딩합니다. 더블 히트. 더블, 더블 히트. 아따, 크다, 크다. 자, 갈치에 들어갈 분 한번 보시다. 갈치. 자, 갈치. 좋다. 자, 저도 더블 히트, 저도 더블 히트입니다. 저도 더블 히트. 아따, 크다. 자, 톡톡이가 잡은 거먹이 이튿날 잡는 삼지급 갈치들입니다. 삼지급입니다. 요 텐빈 오모리그 전용대는 견착, 겨드랑이 견착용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봉돌 오십 호입니다. 계속 들고 하기는 힘들잖아. 견착 딱 하고 이렇게 살짝 살짝 텐션 주면 입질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딱 견착하고 하시면 좋잖아요. 자, 이렇게 겨드랑이에 견착 딱 하고 릴링합니다. 요게 좋다고요. 견착해서 릴링 할 수 있는 거. 자, 겨드랑이에 견착하고 쌍바늘, 쌍바늘에 올라오는 갈치. 자, 요렇게 이제 쌍바늘, 쌍바늘 테스트 합니다. 쌍바늘 내려 볼게요. 자, 요렇게 쌍바늘에 바로 올라옵니다. 쌍바늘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톡톡이 이제 쌍바늘에 투거리 해볼게요. 투거리. 자, 히트 했습니다. 히트, 히트. 쌍바늘에 히트하고 릴링합니다. 자, 빨리 오늘 갈치야. 이십 미터 남았습니다. 자, 쌍바늘에 올라오는 갈치, 요거는 삼지급입니다. 자, 삼지급, 삼지급 올라왔습니다. 쌍바늘 다시 히트했습니다. 다시 히트. 더블 히트입니다. 쌍바늘 더블 히트하고 톡톡이 열심히 돌리고 돌리고 합니다. 자, 올라오는 갈치 열심히 돌립니다. 하나, 요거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삼지 안 됩니다. 그래도 갈치는 갈치입니다. 갈치, 갈치. 자, 오늘 쌍바늘에 잘 올라오죠. 자, 요 쌍바늘에 올라오는 갈치.
달 밝은 밤에 장관님과 갈치 낚시합니다. 오늘은 보름달입니다. 보름달, 그죠? 달이 이쁘죠? 아주 밝은 보름달이 톡톡이 보고 톡톡아 오늘 갈치 많이 낚으라 응원해 줍니다. 달님 덕분에 오늘 또 망쿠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지야? 잘 잡는다. 릴링 열심히 하고 있네요. 자, 갈치 갈치 올라왔습니다. 갈치 갈치 크네. 자, 오늘 갈치 낚시 패턴은 이렇습니다. 방금 톡톡이가 삼십칠 미터 권에서 후킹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사십 미터를 내립니다. 합사줄 보면 여러분 사십 미터는 아시잖아요. 색깔 네 가지 바뀌면 사십 미터. 색깔 네 가지 바뀔 때까지 싹 내리세요. 자, 색깔 네 가지씩 사십 미터입니다. 사십 미터 여기서부터 살짝 살짝 채워줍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이 티타늄 소드가 타닥 하고 칩니다. 그때 무법의 챔질. 이 갈치 낚시도 챔질 해야 됩니다. 보세요. 여기에 오잖아. 여기에 고, 고메다수에 바로 옵니다. 삼십팔 미터에 바로 입질이 들어가잖아요. 오늘은 요런 패턴입니다. 요런 패턴. 아까 입질 받은 고수심에 내리고 살짝 살짝 꼬시세요. 그러면 바로 입질 받습니다. 자, 올라오는 쌍바늘 타고 올라오는 갈치 삼십팔 미터 고정. 자, 에브리바디 어게인 두 번째 다시 하겠습니다. 라인을 사십 미터 내리세요. 사십 미터부터 고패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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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면 타닥 하면 챔질입니다. 요 패턴. 자, 사십 미터에서 이렇게 살짝 살짝 고패지 세게 하지 마세요. 티타늄 솔리드 특성상 갈치가 입질하면 티타늄이 확 꺾이기는 타닥 타닥 합니다. 그러니까 살짝 살짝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고청이 없으면 한 바퀴 릴링하고 한 바퀴 더 릴링하고. 보세요. 여기에 오잖아. 여기에 고, 고메다수에 바로 옵니다. 아까 입질 받은 고수심에 내리고 살짝 살짝 꼬시세요. 그러면 바로 입질 받습니다. 자, 오늘은 요런 패턴입니다. 갈치낚시 참 쉽죠? 텐빈 갈치낚시 요렇게 합니다. 자, 텐빈 전용, 오모리그 전용 갈치 낚싯대 현재 사십 호 봉돌에 단 액션입니다. 사십 호 봉돌에 달고 현재 놔둔 액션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출시한 요 갈치 전용대 바톤대의 가이드, 이 가이드가 spiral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합사가 자연히 잘 내려가고 줄 풀림이 원만합니다. 이렇게 가이드가 spiral 방식으로 되어 있는 갈치 전용대. 갈치 전용대는 테스트 완전히 했습니다. 그리고 톡톡이는 올해 야심차게 출시한 요 내만 준내만 갈치 바늘 테스트를 오늘 했습니다. 우선 자, 축광 튜브만 달려있는 요 바늘, 요 바늘이 어, 입질은 잘 받는데 요거보다는 이렇게 아가미 스커트와 축광이 달린 요 바늘이 조금 더 나았습니다. 그리고 바늘 보세요. 바늘은 항상 이 바늘이 굽혀져 있는 게 후킹이 잘 되고, 그리고 갈치가 잘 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쌍바늘, 쌍바늘을 주로 이용했습니다. 쌍바늘 요거 정말 괜찮네요. 입질도 잘 받고 또 랜딩할 때 갈치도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톡톡이가 만든 쌍바늘. 그리고 톡톡이가 오늘 확실하게 테스트한 요 갈치 오모리그 유동편대, 요거 정말 엉키지 않습니다. 자, 요거 사용하는 방법은 우선 합사줄을 이 편대에 직결로 이렇게 연결합니다. 연결하고, 자, 봉돌에 다는 곳에 뭐 오모리 싱커든 일반 봉돌, 갈치 낚싯대는 야광되는 게 좋겠죠. 요게 유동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갈치가 여기에서 샥 샥 잘 갖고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쪽 부분에서 가지줄, 톡톡이는 오늘 물이 많이 안 가기 때문에 이렇게 한 일 미터 정도를 주고 낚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는 톡톡이 갈치 오모리그 유동편대, 요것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테스트가 안 됩니다. 초저녁에는 입질이 좀 있었는데 어, 열두 시 지나서는 완전히 입질이 없습니다. 이 갈치가 먼 바다로 다 나가버렸는가. 테스트가 안 되네요. 갈치가 다 나갔더라도 열심히 요렇게 요렇게 꼬셔서 유종의 미 마지막 한 마리 잡고 마쳐야 되겠습니다. 담비야, 손맛 좀 봤나? 이제 마치자.
네, 조금 봤습니다.
우리 올 갈치 첫 출조 나왔는데 저 정도 잡았으면 됐다 마. 어?
네, 좀 아쉽네요.
조금 아쉬워야. 다음에 또 있지 뭐.
네.
자, 내만 갈치, 준 내만 갈치 치고는 사이즈가 그런대로 괜찮죠. 대부분 다 이 지 반, 삼 지 요 정도 된 사이즈입니다. 우리 담배님이 좀 아쉬워하기는 좀 아쉬워하네. 자, 요렇게 갈치 한 서른 마리 정도 잡고 덤으로 고등어도 한 여섯 마리 잡았네요. 오늘의 조과 요래 하고 마칩니다. 아이고야, 우리 담비님 찾기만은 저 앞에 저 또 가가 있다. 우와, 이제 가자. 마치고 가자. 아이고야, 우리 담비님은 제일 뒤에서 제일 앞에 원정화가 있다. 원정화가 뭐 왜 됐노 한번 보자.
얘는 좀 됩니까? 앞에 원정 왔는데. 헤헤, 얘 완전 풀치. 이건 풀치입니다. 풀치 두 마리 따당 잡아놨네. 아이고, 풀치 두 마리 잡아놨다. 여러분, 톡톡이는 이번 시즌 첫 갈치 낚시 나왔습니다. 오늘은 첫 출조라기보다 톡톡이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제품들을 테스트했습니다. 첫 번째, 톡톡이가 만든 갈치 텐빈 오모리그 전용대, 요거 액션 만족합니다. 그리고 톡톡이가 야심차게 또 여러분들에게 추천한 바늘, 삼 종 바늘, 요 바늘 다 괜찮네요. 그리고 막 톡톡이가 원래 야심차게 만들었는 오모리그 유동 편대채비, 요거 정말 괜찮습니다 여러분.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톡톡이는 오늘 이번 갈치시즌 첫 출조 나와서 손맛 조금 보고 갑니다. 달님아, 늘 건강하고 늘 행복하거라.